외 사느니 그 누군가 맘 아파 헤매는 그대로다. 십자가 영틀에 널 위해 상하신 하나님 독생자 왜 잊었나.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 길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오 하나님. 외로워 우느니 그 누군가 친구를 잃으니 그대로다. 모두 널 버려도 내 죄를 속하신 주 예수 참 친구 왜 잊었나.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 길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오 하나님. 사망을 이기신 능력의 주 내 곁에 늘 계심 왜 모르나. 주 말씀 따라서 사는 이 누구나 외롭지 않으며 즐거우리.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 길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오 하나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지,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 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말씀 전에 방금 저희가 불렀던 외롭게 사는 이 그 누군가 라는 이 찬양을 어, 선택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생각했던 음과 어, 이게 달라서 저도 놀랐고요. 이 새벽부터 그렇게 고음을 올릴 수 있도록 <laughs> 주신 호흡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야고보서는 그 편지를 읽는 사람들에게 어, 야고보만의 특별한 그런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오 절 두 번이나 반복을 하는데요. 그들에 대한 호칭을 내 형제들아, 또 오 절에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라고 호칭을 합니다. 왜 야고보가 이와 같은 표현을 하였는가 그 생각을 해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의 형제이기 때문에 내 형제들아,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을 것이고, 또 또 더 나아가서는 야고보가 육체적인 예수님과 육체적인 그런 형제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그가 이 형제라는 이 표현을, 호칭을 더 의미 있게 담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 절 후반 하반절에 보면은 차별에 대하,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차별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오늘날에도 예민하게 어, 거론되고 있는 단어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차별하지 말라, 차별하지 말라. 그래서 법까지 제정하고 혹은 더 나아가서 그 평등을 추구하기 위해서 역차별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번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 이 야고보서가 쓰여졌던 이 이천 년 이전의 이 시대, 이때는 과연 어땠는가? 오늘날에는 그래도 차별하지 말라, 그래서 많은 것들이 평등해지고 차별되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천 년대 전에 이 말씀이 쓰여지는 이때에는 오히려 더 그것이 심했던 시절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계급사회였고 신분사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혈통이나 가문이나 직업이나 어, 재력이나 권력을 가진 사람들끼리 계급을 형성하고 그들 안에서 모여있고 나머지 그 안에 들지 못한 사람들을 배척하는 그러한 것들이 더 많았을 것이고, 또 시대적으로 노예, 종을 가정 안에 부리는 것이 합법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그 시대에 차별은 더 심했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신분 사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분의 계급에 따라서 대우를 받고 차별을 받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야고보가 이것을 모를 리가 없었겠죠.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고보는 이 편지를 받는 모든 이들에게 형제, 사랑하는 형제요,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은 어, 차별하지 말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개역 개정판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번역이. 그런데 개역 한글판에 보면은 이 차별하지 말라를 조금 더 자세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개역 한글판 말씀에 보면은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외모로 취하는 것, 눈으로 보이는 것이죠. 이 사람이 키가 크다, 작다, 머리가 곱슬이다, 생머리다, 뭐 피부가 까맣다, 하얗다, 이런 것들을 넘어서 그가 가지고 있는, 요즘 말하면 스펙이라고 하는 것들, 그가 가지고 있는 재력, 그가 위치하고 있는 가문, 권력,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사람을 어, 판단하지 말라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따라 달리 대접하지 말라는 것. 당시 사회에서는 빈번하게 그런 일들이 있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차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선시대만 생각하더라도 신분 계급사회였기 때문에 노예가, 아니 종이, 노비가 상전에게, 대감에게, 집안의 어른에게 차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한다. 우리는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정말로 큰 일이라는 것을. 이 당시도 마찬가지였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야고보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우리는 형제들을 세상과 같이 대하지 말고, 세상에서 차별하는 것처럼 대하지 말고 형제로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공생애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부유한 사람만을 위해서, 유대인만을 위해서, 권력을 가진 사람만을 위해서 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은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소외받는 사람을 위해서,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방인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리기 위해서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편지를 받는 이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 야고보는 외모로 취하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 한 번 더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금가락지를 끼고 있는 것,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는 것, 딱 봐도 한눈에 이 사람의 재력을 알 수 있습니다. 인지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높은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비교해서 나와 있죠. 남루한 옷을 입은 사람, 이 사람은 낮은 신분에 있는 사람이고 가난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인지하였는데 그 회당 안에서 이에 대한 상반된 대우를 할 때 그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눈여겨보고 좋아 보이는 자리에 어, 괜찮은 사람이라고 판단되는 사람을 앉히고 그 반대되는 사람에게 서 있든지 아니면 여기 와서 쭈그리고 있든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오히려 우리가 회당장에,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하는데 각자의 신분 상황, 처한 상황이 다르지만 그 안에서도 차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만약이라는 가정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 절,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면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앞서 일 절에서는 차별하는, 어, 차별하지 말 것을 선포했고 이, 삼 절에는 만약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 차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면 어, 이 사 절 말씀에서는 당시 수신자들을 포함하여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동일한 일들이 적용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부끄러운 민낯이 어, 닮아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금가락지를 껴서, 예수님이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어서, 예수님이 부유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높은 권세와 영광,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시선이 머무는 곳은 과연 어디로 향하고 있어야 하는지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야고보가 불특정 다수의 수신자들을 향하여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다시 한번 고백을 합니다. 이미 그 자체로 그가 사람을 외모로 취하고 차별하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이어서 어, 교훈, 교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라고 하면서 그 뒤에 이야기를 합니다. 들을지어다 무슨 말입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이죠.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차별받는 가난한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시선, 즉 그들의 실상을 설명한 후에 이어진 교훈은 따끔했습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어, 가정이었죠. 만약이었죠. 만약 너희들이 예배를 드리는 그 회당 안에서 그러한 차별을 잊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은 마치 실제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그들에게 따끔하게 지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이 편지를 받는 이 수신자들의 마음은, 이 편지를 받는 이 성도들의 마음은 과연 어떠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남루하였을 것이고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대접받지 못하는 그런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교회의 지도자인 야고보, 예수님과 친형제였던 이 야고보가 자신들을 형제로 호칭해 주는 것, 그들에게는 굉장한 자부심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가 이렇게 보여주었던 이 차별하지 말라고 하는 이 교훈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판단하고 누군가를 비판하고 누군가를 생각할 때 어떠한 기준으로 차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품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요, 하늘 양식에 나와 있는 그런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보다 보니 그 설교를 적으신 그 목사님이 경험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본인도 들은 내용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어느 교회에 시각의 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매가 어렵게 교회를 다니다가 자신과 같은 어려움을 갖는 장애를 가진 어, 자매 두 명을 교회로 전도를 어렵게 어렵게 했다고 합니다. 너무나 기뻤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뿌듯했고 몇 주 동안 그 자매들을, 자매들과 함께 교회를 다니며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몇 주 지난 후에 그 새 가족을 담당하는 담당 목사님이 그 새로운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 자매에게 다가가, 자매들에게 다가가서 어, 교회 오신 지 몇 주 지났고 어려움은 없는지 물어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자매들은, 새로운 자매들은 또 너무 기쁜 나머지, 아, 교회에서 이렇게 신경을 써주고 마음을 써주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교회 지하철에서 내려서 교회까지 오는 그 거리가 좀 위험한 것 같으니 내가 여기까지 오면 좀 몇 주간 내가 익숙해질 때까지만 이렇게 좀 와서 좀 안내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이 얘기를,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새 가족을 담당하고 있는 그 담당 목사님께서 그렇다면 위험하니 사람을 보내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그렇지 못하고 그 장애인들이 다니는 그런 시설을 갖춘 안전한 교회가 있으니 그곳으로 이동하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기쁜 마음에 자신의 어려움을 이야기를 하였지만 이 교회에서는 자신이 환영받지 못한다라는 그런 마음을 받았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그 과정 그 뒤에는 그 담당하는 그 목사님께서 그 안전을 생각해 이야기한 것도 있겠지만 혹여나 차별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지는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대할 때 내가 선의로 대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상황과 처한 마음, 그러한 것들을 생각해서 섬세하게 사람을 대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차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셨고 동일하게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서 동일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을 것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통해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셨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갈 때 모든 이들을 형제라 부르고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선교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드립니다. 감사헌금 드립니다. 이만순 박종미 집사님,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민원기 이은주 집사님, 최기노 장로님, 임유택 김주영 권사님, 이란용 권사님, 일천번째 예물 드립니다. 권구한 정소영 사모님, 김시우 학생, 김선우 학생, 차순달 권사님, 경전선 권사님, 최현범 최한음 성도님, 권세준 권사님, 이기호 권사님, 곽성은 이은주 성도님, 성유진 성도님, 성유정 성도님, 이주연 집사님, 조재혁 성도님, 작정기도 감사헌금 드립니다. 이정린 권사님, 한상희 권사님, 박현숙 권사님, 김연희 청년, 권세준 권사님, 그 위에 청년, 조한규 융소영 청년, 박은옥 권사님, 드린 손길 위에 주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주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고 원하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성령님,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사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주님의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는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이 예물을 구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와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